수운 최제우, 하늘과 만물을 품은 사람. 조선 후기 세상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백성은 굶주리고 나라는 부패와 외세의 그늘에 흔들렸습니다. 그 혼돈의 시대에 하늘의 뜻을 새롭게 깨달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 수운 최제우. 그는 말했습니다. 하늘은 멀리 있지 않다. 사람 속에 하늘이 있다. 천지 만물에 하늘 아닌 것이 없도다. 1824년 10월 28일 경상도 경주 용담촌. 유학의 대가인 아버지를 둔 양반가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어려서부터 백성의 고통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꼈습니다. 그는 세상에 물었습니다. 이 혼란한 세상에서 참된 길은 어디에 있는가? 그는 유교를 익히고 불교와 도교 그리고 서학까지 탐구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갈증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세속을 등지고 스스로의 길을 찾기 위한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구도는 오직 하나, 하늘의 뜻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1860년 4월 5일 만물이 생동하는 봄날, 그는 용담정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의 음성이 밖에서인지 안에서인지 들려왔습니다. 오심즉여심, 내 마음이 곧 내 마음이다. 시천주 하늘님을 모셔라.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늘은 밖에 있는 신이 아니라 사람 속에 깃든 신성임을. 그는 이 진리를 세상에 전하기 시작했고 한문으로 동경대전을, 한글로 용담유사를 집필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늘님을 내 몸 안에 모시고 있다. 그는 인간의 존엄을 외쳤고 백성의 가슴 속에 희망의 불씨를 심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억눌린 민중에게 자유와 평등을 가르치는 새로운 혁명이었습니다. 사람은 곧 하늘이요, 하늘은 곧 사람이라. 인내천, 천지 만물에 하늘 아닌 것이 없도다. 그의 사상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양반 중인뿐 아니라 가난한 농부, 노비, 여성, 어린아이까지. 그는 말했습니다. 하늘을 모시되 마음으로 모셔라. 마음이 곧 하늘이니라. 하지만 조선 왕조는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백성의 각성은 곧 권력의 위협이었기 때문입니다. 1863년 겨울, 그는 체포되어 대구감영으로 끌려갑니다. 1864년 3월 10일, 수운은 조선 왕조의 폭정으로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향년 41세. 그는 마지막 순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도는 반드시 후세에 흥하리라. 두려워 말라.
그의 몸은 사라졌지만 그가 남긴 가르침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자 해월 최시형에게 이어지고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는 책으로 간행되어 전국적으로 동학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천주 사상은 해월 최시형으로 이어져 사인여천, 사람을 하늘과 같이 섬겨라로 계승됩니다. 그 후 30년 뒤 동학의 개벽 사상은 조선왕조의 폭정과 일본의 침탈을 반대하는 동학농민혁명의 불꽃으로 일어납니다. 그가 남긴 시천주의 사상은 해월 최시형의 사인여천으로 계승되고 의암 손병희는 인내천으로 계승하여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합니다. 훗날 손병희는 천도교, 기독교, 불교 지도자들과 함께 3.1 대한독립 만세운동을 하게 되고 인내천은 3.1운동의 정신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곧 하늘이다. 그 말은 오늘날 민주주의와 인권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시천주 내 몸 안에 모신 하늘님을 섬겨라. 사인 여천 사람을 하늘과 같이 섬겨라. 인내천 사람은 곧 하늘이다. 천지 만물에 하늘 아닌 것이 없도다. 수운 최제우 1824년에서 1864년까지 하늘을 밖에서 찾지 않고 사람의 마음속에서 찾은 사람. 그의 이름은 수운 최제우. 그는 하늘과 만물을 품은 사람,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꿈꾼 창도자였습니다.